아니요, 거울 지키. <laughs> 절대 멈추지 않는
나 멈춘다는 게 뭔지
에스엔에스 남.
에스엔에스 나이라기보단 철학자라고 해줘.
Bye guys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헐 티라미수. 네, 감사합니다. 일로 와. 큐.
자기야. 아니, 먹자 먹자 먹자.
이 디올, 성수 디올. 우리들의 친구들은
아, 민지야. 그거 말고 저기서
향기로운 남자. <laughs> 어, 아주 청춘들.
아니 그래도 하지도 않아. 어, 충분히 오는 플랜이었다. 근데 너 덕분에 여기 하고 나는 티라미수 픽업하고 그냥 오고 <laughs> 거기서 다 들고 왔거든.
응.
한 잔
아니, 무슨 몇 개를.
난 각자 한 잔 한 잔 다
<laughs>
이전은 거의
챙겨왔어.
욕심, 욕심쟁이.
공부 공부할 거 아니야, 공부.
어.
아니 그 팝업 스토어 하길래
이거
<laughs> 카메라 보면 멈췄어. 거의 아이돌 아이돌이죠, 그죠?
그 십팔 세기 프랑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저렇게.
엄마 좋아요. 야, 너 이 새끼 봐라.
메이크업 타임.
그래가지고 어제 옆집 엄마가 어?
헐, 어머 어머 어머, 그게 사실이야?
이선이 엄마가 그렇게 된 거 있지? 어. 그러니까 말이야. 어, 진짜 미쳐 미쳐 미쳐.
어머, 왜 그랬대?
오, 약간 여배우들 그런 느낌인데? 그 메이크업 무대 올라가기 전에.
기싸움에.
차은우.
어디까지 온 거야?
어, 근데 여기 둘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. 셋하고. <laughs>
오, 잘 나오는데?
어, 네, 시향했어요. 네, 괜찮아요.
우와.
이거, 이 제품을 내주시면 안 돼요?
예.
아, 저희도 열심히 건의하고 있는데.
그니까. 그니까요.
네, 이거, 이거 내주시면 바로 산다, 이거.
아, 이건 아직 어, 이건 가위바위보.
네, 이건 아직.
오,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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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!
예. <laughs>
가, 갔다 와.
다 사이좋게.
갔다 와.
가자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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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 뭐?
예. 아, 아이스, 아이스 아메리카노.
알아서 해라.
아이스
음.
센스 있게 알깔 짠짤상 모르나?
<laughs>
끔찍하다.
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.
마이너스 이백 점.
아니, 마이너스 이천 점.
<laughs> 이천 점.
나는
아, 오늘도 점수.
아니, 로고를 노출시키는 게 브랜딩 마케팅 요소 중에 하나야.
음.
그게. 아, 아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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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진짜 너무 예쁜데 진짜? 음, 아니야, 막, 어, 아니야, 계속해.
준비된 말해주세요. 아, 그래?
어, 괜찮은 거 하나 쓸게. <laughs> 어, 이거, <laughs> 이거 다 써야겠다. <laughs> 어, 쓸 게 너무 많은데? <laughs> 오. <laughs> 원철 준비됐어? 오케이. 자, 차은우.
아, 오지 마라.
아. <laughs> 둘, 셋.
부럽다.
오. 저 차 너무 레트로하지 않아?
오, 예쁘다.
진짜.
약간
<laughs>
어, 야, 어, 여기도 있네.
진짜 유럽 같아요. 예.
쓴 게 어, 나를 찾아가는 나를 찾기 뭐 어, 삶과 죽음 이런 걸 다뤘거든요. 그래서 Sing Myself라는 제목을 많이 썼거든요.
에이, 친구들.
나 웃기고.
<laughs> 빨리 껴, 빨리 껴, 빨리 껴. 어딘가에 껴. 어디 껴. <laughs> Hi. Hi. 오, 우리 해외 놀러 온 것 같아.
많아가지고.
우리 네 명은 이렇게 담을 수 있다.
우와.
미...
어, 왜 햇빛 좀. 야, 이제 멈춰.
멈춰?
햇빛, 햇빛, 햇빛.
왜? 어.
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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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 딱 들어.
응. 어, 어.
다 날라간다.
자, 우리 손 들고, 손 들고. 횡단보도니까. <laughs> 어, 아주 횡단보도 잘 건너. <laughs> 어, 어, 바로 연기 들어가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 찍어달라고 막.
오, 심취가 빨라. <laughs> 오, 프로페셔널.
상체만? 아니면 전신.
짠.
Cheers.
Cheers.
작가님은 뭐 어떤 거 느꼈어요?
음,
음. 아니 배제하고 난 그냥 내 생각만 얘기할게.
설명되는 걸 최대한 배제하려고 하면서 얘기해봐. 응.
음.
근데 어쩔, 어쩔 수 없이 있으면 되겠지만.
난 딱 보고 그냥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. 근데 거기서 근데 생명보다는 죽음에 좀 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백합이.
매개체가 백합일 백합을 통해서 삶과 죽음을 연결해서 그렇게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 거야.
그래서 너는 그걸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?
난 잘 모르겠어.
그러니까 너가 한